딸기야.
딸기, 딸기. 응.
딸기야.
아직은 따면 안 돼, 현민아.
빨간 거만 따야 되면 빨간 거.
아직은 빨간 게 안 익었어, 딸기들이.
다 초록이네. 근데 알이 커졌네.
어.
그저보다.
근데 저기 뭐야, 아직 근데 커도 우리가 먹는 만큼 커지진 않더라고. 뭐야?
뭐야, 미나?
꽃?
아니, 꽃이야, 꽃. 꽃 뜯으면 안 돼, 미나.
응. 꽃 뜯으면 안 돼. 이게 딸기꽃이네, 딸기꽃. 딸기꽃이야, 딸기꽃. 딸기꽃이지? 아, 딸기, 딸기.
딸기야.
와, 딸기가 자라고 있네. 와, 딸기 엄청 많다. 여기도 있네, 딸기.
뭐야, <laughs> 지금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빠가. 딸기야.
딸기야, 딸기야.
딸기야. 아니, 돌을 좋아하냐?
응.